보자, 27번입니다. 일단 AB가 6이고 각도 C가 30도네 이게. 그러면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60도 분의 6이라는 건 2R 되겠지. 6이라는 건 루트 3R 되는 거고 R이라는 건 루트 3분의 6 되는 거니까 루트 3, 2가 되겠지. R은 2루트 3 될 거야. 반지름이 2루트 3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그리고 우리가 여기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게 30도고 이것도 30도잖아. 원주각이. 그러면 여기 현의 길이 여기 현의 길이 똑같단 말이야. 그래서 AED는 이등변 삼각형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그래서 AE를 한번 구해볼 건데 AE도 사인 법칙. 그 사인 30도에 해당되는 거 있죠? 사인 30도는 2분의 1 되는 거고 지름은 4루트 3이지. AE는 2루트 3 되겠지. EB는 또 2루트 3 되고. 보자. 그러면 또 우리가 일단 ADC를 구해야 되는데 ADC를 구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나? 여기 빈 공간을 S라고 S라면 이 영역을 아니 A라 하자. A. 그러면 A 더하기 S를 구하고 거기서 A 더하기 T를 빼볼게. 그게 좀 쉬울 것 같거든? 그러면 A하고 S를 더한 걸 구하려면 이 삼각형의 넓이잖아. 이건 구하기 쉬울 것 같네. 여기 있는 걸 이 길이를 X라 하자, X. X라면 이것도 지금 CA하고 C가 똑같다 했으니까 문제에서 이 길이도 당연히 X가 되겠지. 그럼 코사인 법칙 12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제곱 코사인 30이니까 2분의 루트 3 되겠지. 12에 x제곱 2 빼기 루트 3 되는 거고 x제곱이라는 건 2 빼기 루트 3분의 10이 되는 거고 12에 2 플러스 루트 3 되겠지.
그러면 A 플러스 X 넓이라는 건 2분의 1제곱 x제곱에 사인 30 되겠지. 그럼 x제곱은 이거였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사인 30 하면 4분의 1 되는 거고 3에서 2 플러스 루트 3 될 거야. 이게 이거다. 다음 두 번째 여기 있는 이거 A 플러스 T를 구해야겠네. A 플러스 T라는 건 60도잖아. 이게 120도잖아. 120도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사인 120 하면 되겠네. 2분의 1 곱하기 2루트 3의 제곱은 10이 되는 거고 사인 120이란 건 2분의 루트 3 되는 거니까 3루트 3 되겠지. 이렇게 결과적으로 여기서 3루트 3을 빼주시면 6이 바로 정답이 됩니다.